주룩주룩 새벽비가 줄줄 o look to look t 주 look t 시네 o o k to 기을 o 울리 이제 제 정말 는는 l 야 o 새벽비가 o o k to look to l o o 주 t 주 l 얼굴을 작시네. Just keep 수고한 두 그, 그 미녀에게 큰 박수! 예, 감사합니다. 자, 이, 이번에는. 네.